안녕하세요, 윤재입니다. 네, 오늘은 노래를 불러볼게요. 맨발의 청춘 불러볼게요. 가자! 예, 가자! 이렇다 할 배도 비전도 지금 당장은 없고 젊은 거 빼면 시체지만 난 꿈이 있어. 먼 내 성에 호강할 너의 모습 그려봐. 미쳐본 적 아니겠니? 네 인생 걸어보렴. 용화 사는 도사 그렇게 연락이 찾아다니 두고와 이제부터 모든 게 원대도 뜻대로 맘대로 잘 풀걸. 손 치고 믿고 따라줘. 네가 보는 지금의 나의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. 머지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 기대대대대대. 갈 길이 멀기에 더럽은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. 하지만 여기서 멈추진 않을 거야. 다 와다다다다다다. 그 전에 넌 내 곁에 머문채 나를 지켜보면 돼. 너 언젠간 내 아빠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. 기죽지는 않아. 지금은 남들보다 못해도 급할 건 없어. 모든 일에 때가 있는 법. 먼 훗날 성공한 내 모습 그려보니 흐뭇해. 그날까지 참는 거야 나의 꿈을 위해. 길고 짧은 건 때봐야겠지. 지금은 비록 내가 보잘것없지만 만나도 하면 돼. 뚜껑을 열어봐야지 벌써 보긴 해. 그렇다면 이런 사랑도 하나. 네가 보는 지금의 나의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. 머지않아 열 거야 나의 전성 기대대대대대. 갈 길이 멀기에 더럽은 나는 지금 맨발 청춘.
나지만 여기서 멈추진 않을 거야. 다 와다다다다다다. 그전에 넌 내 곁 머문데 나를 지켜보면 돼. 나 언젠가 너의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. 오직 믿는 건 왜 전부 가지고 난 없어 봄된다지만 난 참 어떤 힘날 내 꿈을 이룰 것 같아. 와다다다다다다. 어차피 인생은 한 편의 영화지 도박과 같은 거. 참을 말했던 나도 느낀 거야. 내 청춘을 위하여. 가자. 94점 맞았어요. 감사합니다. 또 불러볼게요. 비와 당신 불러볼게요. 비와 당신 불러볼게요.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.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. 사랑한 것도 잊어가네요. 조용하게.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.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나 눈물이 날까. 아련해지는 빛바랜 추억, 그 얼마나 사무친 건지. 미운 당신을 아직도 나는 그리워하네. 이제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. 다시 안 올 텐데 잊지 못한 내가 싫은데 언제까지나 마음은 아플까. 이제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나 눈물이 날까. 감사합니다. 88점 안녕히 계세요.